결혼하려면 노블레스봄 김경애 대표입니다. 제가 제 회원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화장에 대해서, 그것도 맞선이나 소개팅이나 첫 만남에 대한 화장에 대해서 포인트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화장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얘기하는 건 화장에 대한 스킬이 아니고요. 꼭 요런 화장만은 피해줘야 되고, 어, 모든 게 때와 장소에 맞추어서 화장이나 의상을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요런 컨셉으로 나가야 됩니다 하는 전체적인 컨셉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자, 여러분, 피할 걸 피하면 어, 제대로 어느 정도는 되겠죠. 피해야 될 화장법 첫째, 쌩얼은 금물입니다. 여러분, 쌩얼로 아름다워 보일 이십 대 후반, 삼십 대 초반, 중반의 여성은 아무도 없습니다. 탤런트들조차도 쌩얼인 것 같아도 할 거 다 한 자연스러운 화장 안 한 듯한 쌩얼 같은 모습이지 쌩얼로 자신 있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그래서 절대 쌩얼은 안 되고요. 둘째, 짙은 화장이나 특이한 화장은 정말 정말 금물입니다. 여러분들이 아름다워 보인다는 것이 자기 기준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내 멋에 겨워서 내 스타일대로 한껏 치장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저희는 성혼 관리를 하기 때문에 남자분들한테 애프터 할 거냐고 물어보잖아요. 그러면 남자분들이 으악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. 또는 어, 비선호하시는 경우들이 의외로 많아요. 여러분들이 소개팅으로 만나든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만나든 상대방으로부터 호감 가는 어프로치가 돼야 되잖아요. 그러기 위해서는 뭐 스모키 화장이라든가 뭐 빨간색, 파란색, 뭐 분홍색, 번들번들, 번쩍번쩍 이런 거는 남자분들은 정말 싫어합니다. 특히나 도시녀 같이 아주 커리어 우먼 같은 세련된 화장 있죠. 차가워 보이고 능력 있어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. 남자분들은요, 여러분, 이 데이트 화장의 컨셉은요, 러블리하고 아름답게 해요. 남자분들이 내 여자를 찾는 거잖아요. 그러면 여성성이 강조돼서 딱 봐도 사랑스럽고 아름답게 느껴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 주관적인 어, 짙은 화장이나 특색 있는 화장 이런 것들은 피해줘야 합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세 번째, 피부가 건조해 보이거나 피부가 거칠어 보이거나 어, 피부가 좀 아니다 하는 느낌 있죠. 팩트한 느낌, 요거 금물입니다. 여러분들 사랑스럽고 아름다울 때는요, 피부만 깨끗해도요, 길거리를 지나가도 눈에 확 띄어요. 정말 달빛을 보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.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부 관리는 피부과도 이용하고 매일매일 데일리 케어를 해서 촉촉하고 투명한, 즉 요게 뭐지요? 바로 K-뷰티겠죠. K-뷰티로 하시면 바로 오케이입니다. 이상 김경애 대표였습니다. 결혼하시길 원하세요? 네, 저를 찾아주세요.